아니, 내가 최근에 성격이 좀 포악해졌어요. 아니, 스스로도 느껴져. <laughs> 성격이 좀 포악해졌는데 이게 이유가 롤 때문이야. 최근 한두 달 정도 롤을 하는데 진짜 정글이 한 10판에야 한 판, 두 판 올까 말까 안 올 때도 있음. 맨날 bottom 새끼들끼리 치고받고 싸움. 이거를 진짜 한두 달 동안 계속 겪으니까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아. 아니, 근데 나도 그래도 오늘 또 열심히 해야지 하고 방송 시작하고 한 두세 판 정도는 괜찮거든요. 두세 판 정도는 괜찮은데 보통 그 두세 판 동안 또 이거를 겪어요. 그러면 이제 거기서 멘탈 나가서 또 존나 포악해진단 말이지. 그래서 오늘 좀 생각을 바꾸기로 했어. 내가 팀을 찾지 말자. <laughs> 팀이 나를 찾도록 하자. 너희들이 top을 신경을 안 써주면 그때는 나도 망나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. 오늘의 메타, 몰락, 철갑궁, 선파자, 무한 스플릿 갑시다. 아니요, 저 망나니 할 건데요. 망나니 상관없으면 뭐 오셔도 상관은 없는데 망나니를 감당할 수 있으면 오세요. 아님 말고. 나 오늘 하루 종일 타워만 부술 거야 그냥. 팀이 와달라고 사정사정해도 절대 안 감. 그게 세트가 나중에 가면은 사이드 챔들한테 지거든요. 뭐 잭스, 피오라, 이렐리아 이런 애들한테 나중에는 진단 말이야. 그게 왜 지냐면은 세트는 한타 하려고 한타용 아이템을 가는데 걔네들은 스플릿템을 간단 말이야. 그럼 당연히 질 수밖에 없어. 하지만 세트도 스플릿 아이템을 올린다면 지지 않습니다. 지지는 않는데 대신에 손싸움 정도는 돼.
그렇게 겁이 많아.
많이 꼬인 것 같은데요. 아니 뭐 얼마나 꼬인 거야? 정글이 서포터, 원딜이 미드 조졌네?
얘들 다치할 생각 없는 것 같아. 갑시다. 님들 근데 이거 이기려면은 한타를 봐야 할 것 같은데? 일단 애들 하는 거 보고 결정해야겠다. 하하, 이거 사이드. 아, 오늘 무한 사이드 가려고 했는데 애들이 좀 착하네? 그래도 착한 친구들인 것 같은데. 어떻게 팀의 이타적인 탑솔러가 될 거요? 아니면은 스플릿 돌아버려? 아니, 미니언 꽃보고 걸렸네? 게이드. 까비. 아니, 씨. 아직 첫 판이라 손이 덜 풀렸습니다. 아, 진짜. <clears throat>
10,000원 드릴 테니까 솔킬 좀 내주세요.
아, 허우맨님, 10,000원. 감사리. 링기리. 아유, 뭐야, 안 주셔도 되는데. 나 그거 못 가는데? 지금 감, 지금 감.
먹어! 아, 솔킬 성공! 제가 째려봐서 죽였습니다. 이게 팩이죠? 뭘 맨날 물음표야. 아니, 그냥, 어? 그렇다 하면은, 아, 그런갑다 할 줄 아세요. top 감수성이 모자라네, 진짜. 아니, 씨, 이거 내가 먹었는데? 아, 몰라. 잘 먹을게요. 아니, 몰라, 나도. 아니, 나는 리시 능파 맞아주려고 했지. 아, 그거 안 돼, 안 돼. 이거, 리시 무조건 밑에 있을 텐데. 온다, 온다. 아유, 모르겠다. 맛있네. 아유, 씨. 아, 피오라한테 이렇게 킬 계속 주면 힘든데? 아니, 우리 마법사계는 뭐 없나? 제라스는 와가지고 궁도 쏘고 하던데. 아니, 이게 왜 궁이 터지냐, 씨. 아니, 오른쪽 벽 쪽에 붙여놨는데, 씨, 이거 왜 터져? 아니, 이거 씨, 왜 이렇게 아파? 컷. 아니, 우리, 어? 우리 오리아나는 뭐 없나? 아니, 씨발, 하루 종일 라인만 밀고 있어, 오리아나. 아니, 제라스가 이렇게 top에 오잖아요. 아니, 이렇게, 하면은, 나도 망나니가 될 수밖에 없다니까? 이미 돼버렸지만. 아니, top이 완전 지네들 놀이터야.
아, 나 진짜 환장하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이거 너무 무지성으로 막 들어간 거 아니야? 아, top 풀어놨더니 씨발 다시 망했네. 실화인가?
적을 당했습니다.
괜찮아. 나 찾지 마. 몰라, 나도 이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찾지 마. 철갑궁이 맞다이에 되게 좋아요. 피우 붙어있지, 방어막 있지. 100원만 더 있으면 되는데. 딱 한 라인만 더. 피오라가 사이드 세? 나도 사이드 탱 가면 사이드 세. 피오라 존나 놀려주고 싶네? sitting 그렇게 받고도 top 못 이기네. 크크. 이거 한번 해주면 좋아 죽을 텐데. 아, 이거 애들 안 보여갖고 압박을 못하겠어. 니들이 그렇게 상대가 어디 있는지 보여주면 나도 피오라를 때릴 수 있단 말이야. 어? 그거 진짜 가? 최소 반피다?
적을
아, 안면강타 나갔으면 됐는데. 안면강타 나갔으면은 피오라 땄는데 내가.
제압되었습니다.
600원 개또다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네? 최소 둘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못 빼. 못 빼. 못 빼. 난 밀 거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이젠 빼. 이젠 빼. 이건 안 되지. 아, 뭐 들어오든가. 그래. 니들이 나한테 맞춰. 날 찾지 마. 이게 옳게 된 탑이지. 아씨, 이거 살짝 위험한 자리인데? 살짝 위험한 자리인데 못 빼겠어. 이젠 빼야겠어. 살짝 늦어버렸어. 이러면 이득이죠? 용 바로는 못 먹겠는데? 아니다, 먹을 수 있어. 우리 직스에다가 오리아나잖아. 괜찮아. 오케이. 내가 딱 한 턴 물러줄게. 아, 리신! 궁 너무 아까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 중입니다.
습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GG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! 억제기 생겼어! 아니, 씨. <laughs> 아니, 잠깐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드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됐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우리 팀 다 왔어. 이겼어. 설마 여기서 한타를 지겠냐고. GG.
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캐리. 실전 압축 딜량으로 1등 했습니다.